문의사항은 야라코리아 카카오 채널 혹은 전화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농사백단의 이유진 매니저입니다. 이번엔 야라코리아에서 여러분들께 더 나은 정보 전달을 위해서 카카오 채널을 탈바꿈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어떻게 탈바꿈을 했는지 확인해보러 가겠습니다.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서 야라코리아를 검색해 주시고 야라코리아 채널 추가 버튼을 이제 눌러주셔서 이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채널을 누르게 되면 오른쪽 상단에 조그맣게 챗봇 버튼이 있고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이 뜹니다. 아마 처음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뜨실 거예요. 작물 추천 재배 방법, 제품 소개, 제품 구매, 뭐 상담 직원, 채팅 연결 이런 창들이 뜨는데 먼저 첫 번째 거부터 눌러볼게요. 여러 작물들이 많이 뜨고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많은 분들이 대체로 많이 키우시는 작물, 바로 고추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비 프로그램, 추천 제품, 핵심 자료 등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먼저 첫 번째 거부터 눌러볼게요. 고추 시비 프로그램이 비료 종류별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거 한번 눌러볼게요. 뭐 야라 밀라랑 나이트라보로 구성된 시비 프로그램인데요. 이렇게 밀라 컴플렉스랑 이제 리바 나이트라보로 구성된 이런 프로그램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사느냐? 바로 밑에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번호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뒤로 가볼게요. 그 다음은 추천 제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좀 전에 보셨던 제품, 여기에서 더 자세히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는지 얼마나 들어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미지로도 나와 있고 이렇게 나가시면 밑에 글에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나가서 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핵심 자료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에서는 고추 정식 시 핵심 조건, 정식 후 핵심 조건이 나와 있는데요. 누르시면 이렇게 유튜브로 연결이 됩니다. 다른 작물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나 홈페이지에 자료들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좋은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시 뒤로 가서 이제 제품 구매 문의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품별로 어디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지 연락처가 나와 있고요. 작물 영양 상담을 누르시면 본사로 전화 연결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비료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본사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다시 처음으로 가서 작물이 잔뜩 나와 있는데요. 단순히 원예작물뿐만이 아니라 보시면 이제 샤인머스켓이나 감귤, 망감류도 나와 있고 이제 과수도 이제 여러 작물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처음으로 가서 이번엔 작물이 아니라 제품 소개랑 이제 구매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버튼이 두 가지가 뜨는데 야라 제품 소개 먼저 눌러보면 아까 보셨던 뭐 밀라, 뭐 나이트라보 이런 제품도 뜨고요. 그 뒤로 아까 보지 못했던 관주비료라든가 뭐 엽면시비 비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액상 폴리인산 제품이 다 뜹니다. 그럼 슈퍼 에프케이 삼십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제품 사진을 크게 보실 수도 있고 그 밑에 어떤 성분이 얼만큼 들어있는지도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바로 밑에 제품 구매 바로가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번호가 다 뜹니다. 다시 뒤로 가볼게요. 그러면 제품 구매 안내 페이지가 뜨는데요. 여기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한번 엽면시비 전용 제품 구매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좀 전과 마찬가지로 어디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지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더 뒤로 가보면 다시 제품 소개 구매란이 떠서 자세하게 제품에 대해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바이오트랙을 한번 눌러보면 함량은 이 정도 들어있다 라고 확대를 하셔서 보시면 자세히 나옵니다. 이렇게 채널을 다 살펴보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가 여기에 만약에 없다 그러면 저희에게 이제 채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근데 이렇게 채팅을 쳐서 바로 보내주시면 이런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저 오른쪽 아래에 어떤 버튼을 누르라고 이렇게 표시가 나와 있습니다. 저 버튼을 눌러서 상담 지원 연결 버튼을 이제 눌러주시면 그때 저희에게 이렇게 메시지가 오기 때문에 이 버튼을 꼭 눌러서 메시지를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걸 누른 상태에서 메시지를 보내게 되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바로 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담을 원하실 때는 반드시 저 연결 버튼을 누르시고 채팅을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좀 전에 보던 자료들을 보고 싶다 하시면 마찬가지로 아까 그 선 세 개 있는 버튼을 누르셔서 챗봇 전환 누르시고 다시 살펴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새로 탈바꿈한 야라코리아 카카오 채널을 확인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정보들을 담아낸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안에서의 부족한 정보는 직접 채팅을 통해 직원과의 상담도 가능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챗봇을 보다가 바로 채팅을 누르면 직원과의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상담 직원 연결 버튼을 누르고 채팅을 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이제 많은 정보들 채널에서 확인하시고 부족한 점은 채팅도 주시고 하시면서 고품질 다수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